자, 그러면 두 번째 Tour English 또 제가 역시나 앞에와 마찬가지로 이제 I prepared uh, thirty sentences again. 삼십 문장을 다시 준비를 했거든요. 조금 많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한 번에 조금 그래도 들을 때 이 강의를 한번 딱 듣고 나면 어 이거를 한번 들어봤어. 어, 저 단어 한번 들어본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을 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조금 욕심을 제가 내고 있는 건 맞거든요. 근데 그 결과가 이렇게 만나서 선생님들하고 만나가지고 How are you doing today? I'm good. 아니면 I have a pain on my knee. 무릎이 아파. 아니면 I have pain on my shoulder. 어깨가 오늘 너무 아파서 I need to go to hospital. 병원에 가야 돼요. 이런 표현들을 막 계속 알려드리고 피드백하고 그리고 막 이렇게 정말 그거를 대면을 face to face, 얼굴을 마주보고 라는 표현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너무 간절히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지금 상황이 I know we can't, 그죠? 할 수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다 이제 욕심을, 원래 한 시간 만약에 대면으로 만나면 이거 삼분의 일도 수업을 못 하거든요. 선생님 여러 분 계시니까 한 분 한 분 돌아가면서 이렇게 주고받고 친구들하고도 해보고 그리고 팝송도 해보고, 제가 옛날에 선생님들 시절에 뭐 젊었을 때 향수를 불일으킬, 불러 일으킬 수 있는 old 팝송, 혹은 지금 어, 저 팝송 나는 랩 하는 친구들 한번 따라해보고 싶다 하는 것도 제가 전체는 아니고 조금 이렇게 오려와서 그것도 같이 해보고 싶고, 막 머릿속에는 수천 가지, I got thousands of ideas in my head. 그래서 수천 가지가 있는데 어, 근데 너무 좀 슬퍼요. 그런 거를 할 수 없는 이 상황이. 그래서 언젠가 혹시 선생님들 만나게 된다면, 그래서 저희 앞으로 제가 강의가 조금 더 남아있긴 한데 그때 또 팝송을 넣어볼까 지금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렇게 I'm not good at singing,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여기서 막 선생님 계시면 막 이렇게 저는 이제 뭐 엄마도 분명히 엄마 아빠도 같이 컸지만 할머니가 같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엄청 장수하시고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른들하고 같이 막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는데 춤도 좀 춰보고 같이 못 추지만 노래도 또 같이 해보고 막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래서 제가 아, 또 욕심을 내서 뭐 강의 한번 넣어야 되나? 막 이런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완전하게 넣지는 못하더라도 한 부분이라도 한번 제가 넣어보도록 노력을 하고 싶어요. 그런 반응들 하고는 이건 조금 재미없었어요. 이건 너무 어려웠어요. 이런 반응들을 제가 들을 수 있다면 너무 좋겠는데 모든 게 너무 아쉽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소리를 그나마 또 이번에는 앞에 했던 거와 다르게 소리를 준비한 게 그런 이유거든요. 자, 첫 번째 단어가요. 이 단어들이 어떤 거는 굉장히 어렵고 어떤 거는 길지만 소리가 규칙에 딱 맞아서 쉽게 발음이 되는 친구가 있고요. 어떤 건 또 예상해. 어? 이게 왜 규칙이 안 맞지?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그렇다면 자주 만나보고 소리를 내보는 게 답이다. 첫 번째 여기 T O O. 자, 우리말로 T O와 T O O 발음은 같습니다. Two, two. 그죠? 역시나 또 저기 위에 있는 T W O, two. 여기도 발음이 큰 차이가 없어요. 세 개 다. 그래서 그냥 내시면 됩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Two.
Two. 약간 two처럼 들리기도 해요. 오늘은 다 영국분이 소리 내는 거를 제가 담아왔거든요. 그런데 뒤에 발음이 너무 상이하게 American accent와 어, 저기 British, 영국 발음이 너무 다른 거는 두 개를 다 가져와 봤어요. 여기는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to 하고 소리를 내시면 되겠습니다. To, to.
Yet.
자, Y, E, T. 자, Y는 근본적으로 소리가 예, 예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yellow, 그죠? Yes. Y 들어가는 친구가 이, 이 이런 소리가 처음에 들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at와 만나서 yet, yet. 자, 아직, 아님 이런 뜻이에요. 이 친구는 not과 잘 다닙니다. Not, 아니다, 예, 부정. N O T, yet 합치면 아직 아니야 라는 뜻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Problem.
Problem, problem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몇 번 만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to, yet, problem이 되겠습니다. 자, 이 세 단어가 이제 이 세 문장 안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쓸까요? 저도요. 나도 그렇게 할게요. 나도, 나도, 나도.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나도, me, 역시, too. 이 too는 역시의 의미가 있어요. 여기서는 다른 의미도 있기는 한데요. 그래서 me too, 나도 역시 그렇게 할래 라는 뒤에는 빠져 있고요. 나도, 어, 그거, 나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뭐, for example, we can use like this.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어, what do you want for lunch today? 오늘 점심 뭐 먹을래? 하고, 음, I just wanna have some hamburger. What about that? 이렇게 햄버거 먹고 싶은데 나는 그거 어떻게 생각해? You want to? 너도 할래? 너도 먹을래? 이렇게 물어보면 Me too. 나도 그렇게 할게. I'll do. I'll have. 이렇게 하겠죠. 그래서 me too. 나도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너는 어떻게 할래? 갈래? Me too. 나도 갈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me too. 자, 이 yet은 아직 아니에요 라는 표현으로 not yet. 자, 부정문과 다니다 그랬었죠. 그래서 not yet. 만약에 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Have you finished your homework? 그리고 제가 제 딸에게 물어볼 수 있겠죠. I know you have math homework today. 오늘 수학 숙제 있는 거 아는데 Have you finished? Have you finished? 끝냈어? 마쳤니? 라고 물어봤을 때 Not yet, mom 하면 아직 안 끝냈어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뭐 사무실에도 뭔가 다 했니? 라고 물어보고 싶을 때 물어본 다음에 아직 안 됐어 라는, 다 마치지 못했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Not yet. 자, 세 번째는요. 괜찮아요. 자, 앞서서 그럼 괜찮아요 한 번 있었어요. 미안해, 와, 괜찮아. I'm sorry, it's okay. 여기도 역시나 우리말로는 괜찮아입니다. 근데 여기서 괜찮아는 no problem, no problem. 자, 이 친구는 보통 usually we can use this sentence with thank you, no problem 세트죠. It's okay는 I'm sorry, it's okay. 이렇게 그냥 묶어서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Thank you so much. No problem. You're welcome. 조금 더 you're welcome은 편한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no problem. 친구한테 가볍게 쓸 수 있는 thank you, no problem. 이렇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건 문제도 아니야, 일도 아니야 이런 표현이 되겠죠. 자, 첫 번째부터요. Me too, me too, me too.
아직 아니에요. 아직 못했어요. Not yet. Not yet. Not yet. 괜찮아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요. No problem. Thank you. No problem. No problem. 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소리는요. 자, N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나왔네요. 자, 이 친구도 결코라는 뜻입니다. 이 결코라는 이 단어 자체가 결코 뭐뭐 하다 보다는 결코 뭐뭐 하지 않다의 느낌이 더 좋죠. 편하고. 그래서 이 친구도 부정문이에요.
Never.
Never, never, never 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자, D I N G, ding이죠. Kid, kidding, kidding 소리가 날 건데요.
Kidding.
음, 그죠? 이 kid는 꼬마아이죠. 어린 아이를 말하는데 kidding 하면 장난 혹은 농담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장난이 심하잖아요. 거기서 파생된 그런 게 전체적인 맥으로 봤을 때 단어가 그렇게 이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농담. 자, 그 다음은 사운드가 두 개인데요. 왜냐하면 T 발음을 살리는 영국식 후자에 나올 거고요. T 발음이 르로 부드럽게 넘어가는 미국식 발음을 가져왔거든요. 자, 미국식 먼저 들어볼게요.
Litter.
Little, little,
Litter.
little, little. 그래서 이 소리도 유심히 들어보면 르 발음할 때 little, little 이렇게 준비를 하거든요. 혀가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실제로 얘기할 때 그렇게 하면 굉장히 뭐야 뭐 약간 로봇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겠지만 배우는 과정에서는 아, 혀가 어느 위치에서 어느 소리를 준비하고 있구나, 이것까지도 이런 외국인 그 dictionary 사전 안에 있는 소리에서는 캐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little, little 이렇게 소리가 달리 난다. <clears throat> 소리가 달리 나고 있죠. 이 단어는 뭐냐면 명사로는 쓰레기이고요. 동사로는 어지럽히다, 쓰레기를 버리다 이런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자, 신경 쓰지 마세요. 예전에 그 아이돌 그룹 중에 I don't care 이라는 가사로 노래를 만든 친구들이 있었어요. 나는 신경 안 써. Care는 뭔가를 막 자꾸 살피고 막 신경을 쓰는 건데 I don't care 이라는 표현이 있었는데 그거는 세 단어죠. I don't care. 여기는 두 단어니까 never mind. Never mind. 상대방에게 얘기합니다. I don't care. 나는 신경 안 써. 이 말이겠죠? 근데 이 표현은 어, 신경 쓰지 마. 어, 그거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표현으로 never mind, never mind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신경 쓰지 마. 자, 농담이 아니에요. 농담은 kidding입니다. 그러면 농담이 아니에요는 앞에 no를 붙이시면 되겠어요. No kidding. 이거는 좀 사뭇 진지해질 수 있어요. 캐주얼한 표현으로 쓸 수 있겠지만 I'm serious. 나는 지금 진지해. 심각해. It's not kidding. No kidding. 농담 아니야. 이렇게 쓰는 표현이 되겠죠. Seriously. 심각하게. No kidding. 농담 아니야. 얼굴 정색을 하시고 표현을 하시면 전달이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No kidding. 자, 이 표현은 어, 제가 그 외국 나갔을 때 잔디, 공원을 갔을 때 조금 아, 이게 문화적인 차이인가? 영어와 한글의 이런 표현을 조금 많이 느꼈던 게 저희는 잔디밭에 뭐라고 하나요? 이렇게 펜스 같은 줄을 쳐놓고 이 잔디를 보호하기 위해서 뭐라고 써놓느냐면 우리말로는 잔디밭에 들어가지 마세요 라고 부정문으로 씁니다. 마세요 라고. 근데 영어로는 keep out 그냥 이렇게 해요. 부정문이 아닙니다. 밖에서 계세요, keep out 이런 표현이거든요. 그리고 접근 금지도 금지라는 표현이 부정문이잖아요. 여기 출입 금지, 접근 금지. 근데 그것도 역시나 keep out 이렇게 씁니다. 영어는. 그래서 사람이 어 이게 정말 우리 말도 이렇게 긍정문으로 순화해서 어떤 걸 지키게 만들면 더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no littering, no littering, littering 할 수도 있고요. No littering, no littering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부정문으로 no라고 쓰셨죠. 그래서 never mind, never mind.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세요. Never mind. 다섯 번째는요. 농담 아니에요. 진짜예요. 진심입니다. No kidding, no kidding. 정말 진지하면 할수록 단호하게 말씀하셔야 되겠죠. No kidding, I'm serious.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 No littering, no littering.
다음 나오는 이 단어가요. 이제 위에는 흡연자들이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저 smoke, smoking 이렇게 되는 거죠. smoke는 연기, 그래서 담배를 피다 라는 뜻이 있어요. 자, smoking, 담배를 피는 행위를 말하는 거죠. smoking area 하면 흡연 구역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반대말은 non을 붙이게 되겠죠. 그래서 smoking 한번 들어볼게요.
Smoking.
Smoking. 자, 밑에 단어는요. 제가 th 이 발음을 th와 the가 있어요 라고 설명을 몇 번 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발음 기호로 어떻게 표시하는지 가운데 보면 N은 느, 니은 발음이고요. 이렇게 위로 화살표가 거꾸로 솟아있는 게 아 발음이 돼 있어요. 나. 둘이 합치면 나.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달걀 모양이 가운데 이렇게 캡슐처럼 가운데 선이 딱 다 있죠. 이거를 저희가 이제 웃기는 말로 번데기 발음 이렇게 하거든요. 그거를 스 발음인데 혀가 물려가지고 바람이 완전히 스처럼 빠져나오지 못하는 상황인 거예요. 답답한 발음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발음 기호로 읽어내면 nothing을 이렇게 씁니다. 사전에 이렇게 쓰여 있어요. 그래서 모든 단어는 다 저기 사전 안에 발음 기호, 이런 영어도 아닌 이상한 꼬부라진 글씨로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저도 이게 정확한 입 모양이 너무 궁금하고 할 때는 이제 뭐 앱 같은 걸 이용해서 하기도 하는데 굉장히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어렵더라고요. 결국은 저희도 이제 흉내를 내는 거죠, 소리도. 그래서 여기 이런 기호가 있더라 하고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왔거든요. 소리는요.
Nothing.
Nothing, nothing. Not의 thing, nothing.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단어는 e, e. 자, 이런 거를 장모음이라고 그러죠. 글자는 두 개이지만 소리는 하나입니다. E 하고 소리가 길어져요.
Free.
Free, free. 자, 일곱 번째 문제, 아, 문장은요. 설마, 에이, 그럴 리가. 이런 표현이 되겠어요. 외국 친구들 잘 쓰더라고요. No way. 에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말도 안 돼. 이런 표현이에요. No way. 나는 믿을 수 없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설마, no way. No way.
자, 여덟 번째 이제 나오네요. 금연입니다. No smoking 해도 의미는 통해요. Non-smoking please. 자, 여기서 금연이에요. 부탁드리겠습니다. Non-smoking please. 자, 아홉 번째는요. Free를 이용해서 free가 자유라는 뜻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유라는 뜻은 freedom입니다. 그런데 자유로운이에요. Free의 정확한 뜻은. 그렇다면 여기서 공짜에 왜 free가 나왔나? 공짜라는 의미도 있죠. 그래서 it's free 하면 공짜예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뭔가를 사러 갔을 때 you don't need to pay. 돈 내실 필요 없고요. It's free. 공짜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free가 등장을 하겠죠. 근데 공짜는 없어요. 이 문장을 제가 삼 초만 드릴 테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공짜가 없어요 라는 표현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없어요. 자, 영어로는요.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아무것도 라는 nothing is free. 아무것도 공짜가 아닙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nothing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부정을 의미해요. 그래서 not이라는 부정문이, 부정의 단어가 직접적으로 등장이 하지 않죠. 그래서 nothing이 부정을 의미하기 때문에 nothing's free. Nothing's free. 그래서 nothing이라는 단어가 그 팝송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공짜는 세상에 없어요 할 때 nothing's free. We have to pay. 그래서 다 지불을 해야 해. 이런 문장 말하고 싶을 때 일곱 번째, no way. No way. 금연입니다. Non-smoking please. 아니면 it's not smoking area. 이렇게도 쓸 수 있겠죠. Non-smoking please. 공짜는 없어요. 이 문장. Nothing's free. Nothing's free. 자, 그 다음에는요. 기수와 서수에 관해서 제가 한 적이 있었어요. 버스, transportation 할 때였나요? 그래서 일, 이, 삼, 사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할 때 first, second, third, fourth 이런 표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몇 번을 하는지 times를 물어볼 때 한 번, once, 두 번, twice, 세 번부터는 일, 이, 삼, 사에 삼부터 숫자를 붙이시고요. three, time에 s를 붙이셔서 times 하면 세 번, 네 번, four times, five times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몇 번이냐 할 때
Once.
Once, once. 어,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Once, twice, three times, four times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 다음 단어는요. 어, 여러분들이 짐작하시는 그 단어입니다. 근데 왜 소리가 두 개냐? 이제 여기 R 발음을 쓰냐 안 쓰냐 밋밋하게 발음하는 영국식 앞서서 미국식은 R 발음을 살려요. 그거 한번 차이 들어보시라고. 자, 미국식 먼저요.
Course.
Course, course, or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자, 영국식은요.
Course.
Course. R 발음이 없죠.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제 귀에는. 그래서 course와 course, course. 자, 영국식이 우리나라 한글 표시에 훨씬 가까운 것 같아요. 코스. 이번 코스는 어디로 갈 거야? 할 때 그 코스죠. 그래서 이 코스는 강좌, 어떤 뭐 그 수업을 듣거나 할 때 강좌의 코스도 되겠고, 아니면은 뭐 물론, 여기서는 이제 물론이에요 하는 그런 뜻으로 쓸 거예요. 그 다음에
Pull.
pull, pull. 이 단어는 이제 한 번 만나고 난 뒤부터는 저희 나라에 엄청 많아요. 대형마트에 가서 문 열 때마다 보입니다. Push와 pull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미세요는 push죠. 당기세요는 pull이에요. 그래서 어떤 문에 그렇게 뭐 당기세요라고 써 있어도 그렇게 잘 안 하는 경우 많지만 문에 정말 많이 붙어 있는 단어입니다. 자, 열 번째는요. 자, 한 번만 더요 라는 표시가 되겠죠. 그래서 한 번은 once, 다시 again, once again, once again, please 까지 붙이시면 더 공손해질 것 같습니다. Once again, 한 번만 더요. 혹은 again, please 하셔도 됩니다. 근데 한 번이라는 표현을 내가 쓰고 싶어요. 그러면 once again, please. 물론이에요. 음, 얼마든지요. 물론입니다. Of를 넣으셔서요. Of course, of course, of course 하시면 되겠습니다. 차를 세우세요. 자, 제가 아까 차에서, 아, 차에서가 아니고요. 저 무, 어떤 건물을 갔을 때 물, 문을 당기세요 라는 표현으로 pull이 있다고 그랬었죠. 근데 여기서는 그럴 일이 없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speed limit, 고속도로를 driving 하다가 아니면 뭐 가, 길을 가다가 speed limit의 속도 제한에 걸렸을 경우 그 police car가 오게 돼 있죠. 와가지고 뒤에서 방송을 합니다. 차를 세우세요. Stop the car, stop the car 이렇게 잘 안 하죠. 뭐라고 하나요? 이렇게 합니다.
Pull over, pull over, pull over your car. 이렇게 방송이 나와요. 그러면 pull over 뭔지 몰라서 계속 달리면 큰일 나죠. 예, 특히나 외국 친구들 같은 경우는 아직 그 racism이죠. 그 인종차별이 있기 때문에 정말 경찰한테는 무조건 무시무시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pull over 이 단어를 조금 아시고 가는 게, 혹시 내가 자유여행에서 특히 운전을 할 거면 혹시 모르니까. 그래서 pull over, pull over, 차를 세우세요 라는 뜻입니다. 뭐 당기고 이런 뜻이 아니고 pull 뒤에 over 때문이죠. 다시 한번요. Once again, once again, please. Once again. 물론입니다. Of course, of course. 차를 세우세요. Pull over, pull over. 네, 이 단어는 안 듣기를 바랍니다.